안녕하세요. 온누리 장로교 성도님들 반갑습니다. 수요 성경 공부를 함께 같이 하는 황차동 전도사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성경을 공부하도록 하는 부분은요, 이삭입니다. 여러분 이삭에 대해서 잘 아시죠? 이삭은, 이삭의 이름의 뜻은요, 그가 웃는다 또 웃고 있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이삭의 어머니는 사라죠. 사라가 이삭을 어, 갖게 된다라는 그 예언을 받았을 때 비웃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비웃음을 보시고 사라가 아이 낳을 때까지 벙어리를 만드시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저주가 될 수 있었지만 구십일 세에 낳은 그 아이는 건강했고요. 또 구십일 세 그 힘든 인, 이, 가정을 통해서 사라가 또 연단되어서 그 아이가 나왔을 때는 사라는 이제 비웃음이 아니라 진짜 웃, 웃을 수 있었죠. 그래서 아이의 이름을 이삭, 그가 웃고 있다, 또 웃는다라는 표현으로 이름을 지은 것 같습니다. 이삭은요, 사, 생각보다 성경에 많이 나오지는 않아요. 그리고 이삭이 성경에서 주인공처럼 등장하는 때도 드뭅니다. 그런데 이삭이, 이삭을 모르면요, 성경을 이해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여러분 성경을 보면 이삭이 등장하는 요소 요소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삭은 늘 조력자로 나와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그 믿음을 시험받을 때 그때 이삭을 제물로 바치죠. 그 다음에 또 야곱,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받았던 그 야곱이, 야곱의 아버지가 이삭이잖아요. 그때도 그냥 아버지로 나와요. 심지어 어, 야곱이 축복을 받을 때, 장자의 그 축복을 받을 때 이삭의 모습은 정말 나이 많고 형편없는 늙은 사람으로 나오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삭이 성경에서 갖는 의미는 매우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 여러분 갖고 계신 책을 보시면 신약 성경에서 예수님이 예표가 된다까지 이런 내용이 나와 있는데, 오늘은 그런 부분 여러분 책을 보시면 아주 쉽게 보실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보다도 이삭을 어떻게 이해하면 좋을지 저와 함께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다음 주제로 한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삭은요, 이삭을 이해하려면 어, 이스라엘 그 민족에 대해서 역사적으로 한번 공부할 필요가 있어요. 이삭을, 이삭의 아버지 아브라함부터 시작되는 그 이스라엘 역사는 사실 어디로 올라가면 더 우리가 확실히 볼 수 있냐면 노아의 시대, 노아의 홍수까지로 가면 좋습니다. 여러분 저랑 공부했던 노아의 아들들 기억나시죠? 함과 야벳과 셈. 그 중에서 이삭의 그 시조가 되는 형제는 셈입니다.
어, 야벳은 축복을 받아서요, 어느, 어디로 가냐면 유럽 쪽으로 가게 돼요. 그리고 아버지 그 하체를 보고 비웃었던 노아, 아, 어, 노아의 아들 함은 이제 저주를 받아서 아프리카 쪽으로 가게 돼요. 그리고 그 저주들, 저주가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보니까 노아의 어떤 축복과 저주 그대로 이루어지는 걸 보게 되고요. 혹시 여러분 기억나시는지 모르겠는데 셈은 어떤 축복을 받았는지 기억나시나요? 셈은요, 셈을 통해서 어떤 축복이 이루어지는데 그것이 메시아의 축복이에요. 그래서 셈 족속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메시아를 이 땅에 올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그 모습의 여정 가운데 아브라함이 선택받았고, 그 다음에 그 아브라함의 아들이 바로 이삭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셈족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몇 가지 키포인트가 있는데, 예, 화면을 한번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죠. 하나님에 대해서 각자 불렸던 그 내용들이 달라요. 아브라함은요, 아브라함의 하나님. 왜? 아브라함이 선택을 해서 그 아브라함을 통해서 천하 만민이 내 복을 얻는다 했기 때문에 아브라함의 하나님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다면, 두 번째 이삭은 경외하는 이예요. 이건 이 표현이 왜, 어떻게 나오냐면요, 아브라함은 아브라함이 자기 본인 스스로가 천하 만민의 복이 되는 복을 얻었다면 그 이후로부터 아브라함을 선택한 그 이유. 그래서 창세기 십팔 장 십구 절에 보시면 아브라함을 부른 이유가 너와 네 자손이 너와 네 자손이 의와 공도, 즉 하나님을 바로 섬기게 하기 위해서 내가 너를 선택했다라는 말이 나오거든요. 그 말을 그대로 이어받아서 이삭도 마찬가지로 경외하는 이에 바로 말하는 하나님, 자기가 경외하는 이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또 이삭의 아들들은 축복을 받아서 이제 민족을 이루는 어떤 그런 과업들을 시작하고, 야곱을 통해서 열두 지파가 이스라엘에 나온 것처럼 그 야곱의, 야곱을 통해서 이루시는 그 하나님의 어떤 속성은 전능자, 아무것도 없는 그 광야에서 한 민족을 이끌고 나올 수 있도록 예비하시는 모습들, 그 다음에 야곱의 그 아들 요셉을 통해서 사백 년 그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고통당하고 모세를 통해서 다시 이끌음 나오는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그 시작이 되는 전능자, 그런 족장들의 하나님 이름이 다 있어요. 그리고 제가 여기 써놨는데 누구의 하나님, 누구의 하나님, 누구의 하나님이지만 다 족장이라는 의미가 있죠. 어, 이 비씨 이천 년대에는요 이미 나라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집트와 같이 파라오라고 불리는 바로 왕이 있었고요. 그 당시 여기저기에 고대, 어, 고대 근동에는 이미 왕들이 있었는데, 그런데 어, 재미있게 이스라엘 역사에는 왕이 한참에 나오죠. 사사기, 사사시대 이후에 사무엘을 통해서 사울 왕이 나올 때까지 아직 연합체제를 이루지 못해서 나라를 만들지 못한 채 그냥 계속해서 족장이나 사사에 의해서 이 나라 이 민족에서 유지가 됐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시작점이 어디였었냐면 바로 아브라함이고, 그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받았던 그 복이 이삭에게 그대로 물려지고, 또 이삭이 받았던 그 복이 야곱에게 물려지는 그런 모습들을 봅니다. 아주 독특해요. 왜냐하면 고대 근동의 신들은요, 굉장히 우월한, 그다음에 강력한 군대를 갖고, 그다음에 우월한 왕을 통해서 백성들을 다스리고, 또 그 당시 그 고대 근동의 왕들의 특징이 하나 있는데 그 특징은 바로 give and take였어요. 그래서 신들에게 누구 그 자기를 섬기는 그 백성들이 바치고 받는 give and take의 신들이었다면, 우리 하나님은 독특하게도 저기 변방에 아주 작은 그 족장들, 씨족들부터 시작해서 그들을 돌보시는 하나님이셨던 거예요. 하나님이 그 당시에 그 많은 신들 중에서 어떻게 보면은 세력이 제일 약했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가장 세력이 약한 그 씨족, 족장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영광 받으시고 또 그 고대 근동 세계가 막 굴러가는 역사의 주인공이 되는 모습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사람이 아브라함이고 그 아브라함의 조력자가 바로 이삭이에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떤 걸 보냐면 그 우리 이 셈족의 언어의 특징이 하나 있는데 특징을 보시면요. 어, 여기 보시면 이런 이름이 있어요. 아부라고 시작하는 아브라함이 대표적인데 뭐뭐의 아버지라는 뜻이 있고요. 아히 해서 뭐 아히멜렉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형제, 암, 암미엘, 그는 나들의, 나의 백성이다 할 때 이런 아부, 아이, 암, 요게 셈족의 이름 특징인데 여기 보시면 아버지, 형제, 백성, 마치 어떤 가족 공동체죠. 다른 데는 국가의 틀이다 보니까 뭐 위대한 왕, 위대한 뭐 군주, 위대한 신 이런 것들을 불렀다면 여기는 그 가족 단위로 가족 단위로 이동하면서 그 가족 단위로 신앙 공동체를 영위하고 가족 단위로 재산을 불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아브라함이 딱 불림 당하죠. 그 많은 신약, 아, 많은 성경학자들은요, 그 아브라함 이전에, 그러니까 노아의 홍수가 끝나고 나서 셈족이 이동을 해서 어디에 거주했는지 아직까지도 연구 중에 있거든요. 그런데 성경에서 아브라함이 딱 등장하는 그때 보면 갈대아 우르 성경에 딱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의 이란 이라크 지역에서 이제 어떤 출발하는 모습들을 보게 되는데, 그러니까 저희가 에덴 동산에서부터 시작해서 노아의 홍, 노아의 홍수가 일어나는 그때까지 어떤 그 지금의 서남아시아 지역에서 어떤 역사적 사건들이 일어났다고 보는 거는 뭐 합리적 의심이고요. 그 다음에 되게 어, 어느 지역에 어느 지역에 이렇게 분포돼서 하나님 있던 그 가족 공동체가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님께서 셈족 속에 그 핏줄을 따라서 아브라함을 선택했다 보시면 돼요. 근데 거기까지 뭐 어느 어느 지역에 살았다 이런 내용을 전혀 찾을 수가 없어요. 다만 지금 갈대아 우르라고 하는 곳은 굉장히 번영했던 곳이고요. 그다음에 거기에 많은 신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믿음의 조상을 찾아서 아브라함 불렀다. 그리고 아브라함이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났고, 그래서 이제 믿음의 여정이 시작되잖아요. 자, 그러고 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셔서 너의 씨로 말미암아 바다의 모래과 같이 하늘의 별과 같이 네, 모든 이제 어, 믿음의 자손의 아버, 아비가 되게 하겠다. 그래서 아브람을 아브라함으로 바꾸는 셈족의 그 언어의 특징을 갖고 이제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저, 우리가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을 보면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라고 해서 제가 지난 그 노아의 아들들 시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예수님의 위, 위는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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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올라가서 셋이요 셋의 위는 아담이요 아담의 위는 하나님이라 했던 그 말씀처럼 계속해서 그 어떤 족보의 끝을 당해서, 끝은 예수 그리스도죠. 끝을 향해서 쭉 달려가는 그 시작점. 그리고 그 아브라함 불렀을 때 그 아브라함이 진짜 그 일을 할 수 있다라고 인정해줬던 그 사건. 여러분 아시다시피 모리아산 사건이죠. 이삭은요, 여러분 책에 나와 있는 것처럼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쳐 제단에 바치러 갈 때, 모리아산으로 갈 때 나이가 어, 이십 대 때라고 돼 있어요. 그리고 어떤 신학자는 서른세 살이라고도 한대요. 스물네 살, 뭐 스물다섯 살 혹은 서른세 살 이 청년이 아버지가 늘 드리던 제사의 그 제물 없이 제사를 드리러 가는 것도 참 이상해요. 그래서 물어보죠. 아버님 제물은 어디 있죠? 라고 했을 때 아브라함 뭐라 대답했죠? 하나님이 준비하실 것이다. 그리고 정작 어떻게 했냐면 제단을 쌓고 너 위에 누워. 근데 손발을 묶었잖아요. 이때 만약에 이삭의 나이가 서른세 살이었으면 아브라함 나이는 백삼십삼 세가 됩니다. 그냥 도망갈 수 있었어요. 충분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삭은 뭐였냐면 순종했다는 점. 그것이 오늘 성경에서 여러분한테 주는 가장 중요한 메시지인 줄 압니다. 오늘의 장로교회 성도님들 이삭을 보면서 어떤 생각을 하셨는지 잘 모르겠지만 이삭은 철저히 순종했어요. 그래서 이삭이 했던 모든 그 삶들을 보면요, 결혼하는 것도 그랬고 그 다음에 장자를 축복할 때도 그냥 바꿔서 어, 야곱이 정말 아버지한테 거짓말로 자기가 장자 명분을 물론 팥죽을 샀지만 장자 축복을 받았을 때 빨리 그때라도 취소한다, 내가 그럴 수 없다 이렇게 말을 바꿔도 되는데 이미 하나님의 방법대로 그냥 그대로 순종했기 때문에 내가 더 이상 너에게 줄 축복이 없다, 빌어줄 복이 없다라고 하는 걸 보면 이삭의 그 삶 자체는 그냥 순종이었어요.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죠. 그리고 그런 이삭이 아브라함이 받았던 복을 그대로 받습니다. 그리고 이삭은요, 성경에서 그 아브라함이 잘못했던 내용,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바로 앞에 가서 사라를 자기 누이라고 속였던 것처럼 이삭도 살면서 아버지가 잘못한 것까지도 그대로 순종해서 똑같이 해요. 잘못까지 실수도 비슷하게 해요. 그래서 그 성정이나 이런 것들, 어, 캐릭터가 굉장히 어, 순종적이지 않았나. 그리고 하나님은 그런 이삭을 쓰시지 않았나 해요. 만약에, 만약에 하나님께서 이스마엘이 장자이기 때문에 이스마엘을 쓰신다고 했다면 그냥 쓰시는 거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기다려라, 내가 약속한 사람이 그가 아니다 라고 하고 이삭을, 이삭을 낳게 하시고 또 이삭에게 장자의 권한을 주셨다는 것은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재미난 거는 창세기 이십오 장에 보면 여러분, 어, 아브라함의, 아브라함의 장례식이 나올 거예요. 이십사 장인지 이십오 장인지 제가 헷갈리는데 아브라함 장례식 때 보면 누가 나타나냐면 이스마엘이 나타나요. 이스마엘은 사실 이삭을 괴롭히다가 멀리 떠나게 되잖아요. 아브라함이 내쫓아 버리잖아요. 그런데 아브라함 장례식 때 나타나는 걸 보면 분명히 가까운 곳에 살았다고 전 봐요. 그 당시에는 교통통신의 발달이 지금처럼 이렇게 있지 않았기 때문에 분명히 그 소식이 전해지면 그 소식이 전해지고 나서 이미 장사 끝났을 수도 있거든요. 근데 장례식이 함께 있었다라는 표현이 나오는 걸 보면 그 뭐 가깝진 않지만 또 멀지도 않은 곳에서 아브라함도 어, 이스마엘의 소식을 들었고 또 이삭도 이스마엘과 함께 더불어서 자기 근거리에서 소식을 주고받았다는 것으로 보여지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께서 철저하게 이삭의 삶에 개입하시고 도와주셨다는 걸 알 수 있죠. 만약 이스마엘이 정말 미움이 조금만 더 복수심으로 발달했다면 어, 또 역사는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요. 근데 하나님께서 지켜주셨다는 거예요. 누구를요? 이삭을요. 그래서 이삭은 참 재미있는 인물이죠. 성경에서 없어서는 안 되는 매우 중요한 주인공입니다. 그리고 또 이삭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이삭의 그 다른 것보다도 이삭의 어떤 그 삶 전체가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데 어떤 역할을 하고 있냐면, 자, 아브라함에 대해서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삭, 야곱, 요셉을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특징이 있습니다. 어떤 특징이 있냐면 성경에서 매우 중요한 인물이죠. 그리고 그 인물들의 특징은 다 장자가 아니에요. 아까 방금 말씀드렸던 이스마엘이 장자고요. 그다음에 에서가 장자예요. 그죠? 요셉도, 요셉은 뭐 열한 번째 아들인가요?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그 어떤 장자의 명분이 계속 이어지고, 그다음에 그 이스라엘에 대표하는 그 대표, 대표 그 선조들이 모두가 다 약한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강한 사람들은 결코 될 수 없었어요. 아까 전에 그랬죠? 족장의 하나님이었다고. 다시 말하면 우리의, 우리 이, 이 씨족을 보호하시는 그 수호신이 강한 민족을 이끌고 강한 군대를 만들어서 강한 왕을 만들고 했던 신이 아니라 아주 변방에 나약하고 그다음에 볼품없었던 사람들을 통해서, 그래서 그런 볼품없는 역사를 만들어내면서 결국 누가 인도했다? 하나님이 인도하셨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게 하셨던 부분이에요. 이 족장들이요, 심지어 다 부자들이에요. 아시죠? 아브라함보다 훨씬 더 부자가 누구였냐면 이삭이었고요. 이삭보다 훨씬 더 부자는 야곱이고요. 야곱보다 더 많은 부자는 요셉이잖아요. 그런데 요셉도 그렇고 야곱도 그렇고 그 인생이 얼마나 험악했어요. 얼마나 힘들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죠? 결과적으로는 그 역사 가운데 굉장히 중요한 인물들로 만드시잖아요. 그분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신 겁니다. 여러분은 그런 하나님을 믿고 계신 거예요. 그리고 이삭이 그런 족장들 중에서 제일 약한 족장이었어요. 마음도 여리고요. 그 다음에 순종적이고요. 자기의 뜻이나 의견을 내세우기보다는 어떻게 보면 타협 잘하고 물러설 줄 알았던 사람이죠. 아브라함이 죽고 나서 바란강에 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그 우물들을 막 옆에 있는 사람들이 와서 쓰고 막 분쟁이 일어날 것 같으니까 어떻게 해요? 아브라함 팠던 우물이라도 다 덮어버리고 떠나버리죠. 종들에게 말해요. 절대 싸우지 말아라. 우리가 이동하자. 또 이동하자. 또 이 지역 가서 또 우물 팠더니 하는 말이 너 여기서 우물 파면 안 돼. 알겠습니다 하고 또 도망가고 도망가고. 세상 눈으로 봤을 때 도망가는 거였지만 하나님 보시기에 그게 맞는 거였어요. 양보하는 것. 예수 그리스도 믿는 우리들도 어떻게 양보하고 손해보고 희생하는 그런 삶을 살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는 것을 이삭이 똑똑히 보여주죠. 그런 바란강에서부터 시작해서 계속해서 그 움직이는 그 역사를 통해서 이삭은 백배의 축복을 받게 되는 거예요. 원래 자기가 갖고 있었던 것들보다. 분명히 도망가고 피하고 남한테 그냥 주고 떠났는데 손해봤는데 나중에 결과를 봤을 때는 이삭이 당대 최고의 부호가 되죠. 이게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이삭은 가장 약했지만 그 약함을 통해서 하나님을 가장 잘 드러낸 족장 중에 한 명이었어요. 여러분, 이삭은 참 재밌죠. 예, 이삭을 공부하다 보면 은혜 되는 부분이 참 많습니다. 네, 우리 마지막으로 그래서 제가 보여드릴 이제 그 다음 주제는 이삭은요, 그래서 조력자가 아니에요. 주인공이에요. 왜냐하면 아까도 말씀드렸던 대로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이 하나님한테 인정받을 때도 이삭이 제물로 쓰였고, 야곱이 축복받을 때도 이삭이 축복하는 조력자로 나왔거든요. 그런데 실질적으로 봤을 때 제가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께서 자기가 하시는 그 계획 가운데 가장 잘 쓰임받았던 사람은 이삭이었다는 거죠. 순종함으로, 또 배려함으로, 또 본인이 희생하고 헌신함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일하심에 있어서 전혀 부족함이 없구나. 하나님이 하시면 그 결과는 이렇게 되는구나. 성경에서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 가운데 가장 중요한 메시지를 던지는 자가 바로 이삭이에요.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창세기 십팔 장 십구 절에 여호와의 의와 공도를 지키기 위해서 내가 너와 네 가족을 선택했다라는 그 주님의 그 부르심에도 이삭은 철저하게 철저하게 그 뜻을 그대로 받아들여요. 아브라함이 너 하나님 말씀 잘 지켜야 돼. 너 하나님께 순종해야 돼. 그런 어떤 신앙 교육을 철저하게 이행하고 따랐던 사람은 이삭이었고, 그 이삭을 통해서 아브라함의 그 축복, 어, 너를, 너의 내 씨로, 내 씨로 하, 어, 바다의 모래 같고 하늘의 별같이 민족을 이루고 또 그 모든 믿는 자의 아버지가 되겠다고 하는 그, 그 약속의 그 언약의 최고 장자는 이삭이었어요. 그 시, 언약의 이름의 시작이 이삭이었어요. 그래서 이삭은 사실 조력자가 아니라 진정한 주인공입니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이 성, 수요 성경 공부 어, 여러분들 이렇게 맨날 온라인으로 보고 그다음에 또 직접 만나서 하지 못하는데도 불구하고 여러분 댓글 달아주시고 또 아멘 달아주실 때마다 아, 되게 교역자로서 마음이 기쁘고 좋습니다. 여러분, 제가 어, 여러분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은 여러분이 이렇게 오늘 이렇게 저와 하는 이 성경 공부를 통해서 계속해서 성경에 더욱더 자라가고 지식에 또, 또 지식의 어떤 분량이 늘고 하는 것도 좋지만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이 은혜 받고 도전받아서 계속해서 신앙생활에 더욱더 성장이 있고 했으면 좋겠어요. 어, 명절이 이제 코앞인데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여러분 짧은 시간이지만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